한미 간 무역 협상이 15% 관세율로 최종 합의됐습니다. 러시아 캄차카 해역에서 발생한 강진의 여파로 하와이에 쓰나미가 도착했고 미 서부 전역도 비상입니다. 미국 중앙은행인 연준이 다시 한번 기준금리를 동결했습니다. 미 국무부가 오는 9월 2일부터 비이민 비자 신청자의 인터뷰 면제 정책을 대폭 강화합니다. 미국으로 반입되는 800달러 이하의 소액 수입품에 대해서도 8월 29일부터 관세가 부과될 전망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7월 30일 수요일 SBS 뉴스 시작합니다. 한미가 무역 협상이 15% 관세율로 최종 합의됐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한국이 미국에 3,500억 달러를 투자하고 에너지 제품도 대규모로 구매하기로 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2주 뒤 한미 정상회담을 위해 미국을 방문합니다. 오늘 첫 소식 이재린 기자가 보도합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미 동부 시각 기준 오후 6시쯤 자신의 SNS를 통해 한국과 미국이 15% 상호관세율에 최종 합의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합의에는 미국이 주도하고 직접 선정하는 투자 프로젝트에 한국이 3,500억 달러, 약 480조 원 규모의 자금을 투입한다는 내용도 담겼습니다. 또한 1,000억 달러 규모의 액화 천연가스, LNG와 기타 에너지 제품을 한국이 미국으로부터 구매하기로 했으며 한국 측도 자체 투자 목적의 대규모 자금 투자에 동의했습니다. 무역 개방 조치도 포함됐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한국이 미국 제품에 대해 전면적인 수입 개방에 나서기로 했다며 자동차, 트럭, 농산물 등이 대표적이라고 설명했습니다. 미국은 한국 제품에 대해 15%의 관세를 부과했지만 미국산 제품은 한국 시장에서 관세가 면제된다고 밝혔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한국 협상단과의 만남을 영광이라고 표현하며 이재명 대통령의 당선을 공식 축하하기도 했습니다. 한국 대통령실은 큰 고비를 넘겼다며 환영 입장을 밝혔습니다.
한국은 660억 불 흑자, 일본은 685억 불 흑자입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우리는 일본보다 작은 규모인 총 3,500억 불 투자 펀드를 조성하기로 하였습니다.
또 이재명 대통령은 2주 뒤 워싱턴을 방문해 이번 투자 및 무역협정의 세부 내용을 발표할 예정입니다. LA에서 SBS 이재린입니다.
이번엔 지진 속보입니다. 미 서부 시각 어제 오후 러시아 캄차카 해역에서 규모 8.8의 강진이 발생했습니다. 5시간 뒤 쓰나미가 하와이에 도착했고 24시간이 지나면서 미 서부 전역도 비상입니다. 이 소식은 이두영 기자가 보도합니다.
하와이 호놀룰루의 한 고속도로, 차량들이 길게 줄지어 서 있습니다. 해상에는 낚싯배와 레저용 보트들이 선착장으로 빠르게 복귀합니다. 어제 러시아 캄차카 해역에서 발생한 규모 8.8의 강진 여파로 하와이에 쓰나미 경보가 발령되면서 순식간에 대피 소동이 벌어진 겁니다.
But we need people to cooperate with each other. Right now, the roads are full, people trying to move. I ask you to stay calm, cooperate, and get to high ground if at all possible where you are. Listen, if you are in a safe place, stay there. And if you're not, do something about it.
미 국립해양대기국 산하 태평양 쓰나미 경보센터에 따르면 쓰나미는 현지 시간 어제 오후 7시 17분쯤 하와이에 도달했습니다. 진앙은 하와이로부터 4,000km 이상 떨어져 있었지만 마우이 섬에는 최대 174cm, 성인 남성 키에 달하는 파도가 밀려왔습니다. 현재까지 인명피해나 시설 피해는 보고되지 않았지만 호놀룰루 시내를 포함해 한인 거주 지역에서도 대피가 이어지면서 큰 혼란이 이어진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하와이에 내려졌던 쓰나미 경보는 4시간 뒤 주의보로 하향 조정됐고 오아후섬과 빅아일랜드의 대피령도 해제됐습니다. 쓰나미 영향은 하와이에 그치지 않았습니다. 미 서부 캘리포니아 북부 해안에는 약 160km에 걸쳐 쓰나미 경보가 발령됐습니다.
저희 Emergency Operation Center가 레벨 3로 이제 오픈이 되었고요. 항망에 있는 뭐 경찰이나 그런 파트너들에게 일단 warning이 다 되었고요. 뭐 MTA나 또 특히 이제 공원국에서는 혹시나 이제 대피 상황이 발생했을 경우에 그런 그 공원 시설을 오픈할 수 있도록 준비 태세가 있었습니다.
이번 지진은 2011년 동일본 대지진 이후 전 세계에서 발생한 가장 강력한 해저 지진 가운데 하나로 기록될 전망입니다. 미 쓰나미 경보센터는 여진과 추가 쓰나미 가능성을 예의주시하고 있습니다. LA에서 SBS 이도현입니다.
미국 중앙은행인 연준이 다시 한번 기준금리를 동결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 취임 이후 한 번도 인하를 안 한 건데 대통령이 지명한 위원들은 동결 결정에 반발했습니다. 뉴욕 김범주 특파원입니다.
미국 중앙은행 연준이 5번 연속 기준금리를 4.3% 수준에서 동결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금리를 내리라고 온갖 압박을 이어가는 속에서도 취임 후 단 한 번도 이 요구를 받아들이지 않고 중립을 지킨 겁니다. 연준은 관세 때문에 물가가 오르고 있다는 점을 동결 이유로 들었습니다.
Increased tariffs are pushing up prices in some categories of goods. Near-term measures of inflation expectations have moved up on balance over the course of this year on news about tariffs.
아직 경제가 탄탄한 만큼 실제 관세가 본격화하면 물가가 어떻게 될지를 더 지켜보고 금리를 움직이겠다는 입장을 유지한 겁니다.
이렇게 되면서 우리나라와는 2%포인트 금리 차이를 유지했습니다. 하지만 트럼프 대통령이 임명한 연준 이사 2명은 금리를 내려야 한다면서 반발표를 던졌습니다. 금리 결정 과정에서 2명 이상이 반대표를 던진 건 33년 만에 처음 있는 일일 정도로 이례적인 상황입니다. 트럼프 대통령도 직접 다시 나서서 이번에 안 되면 다음 회의인 9월에는 금리를 내려야 한다고 압박했습니다.
I hear they're going to do it in September, not today. For what reason? Nobody knows.
하지만 파월 의장은 다시 한번 9월에도 정해진 건 아무것도 없다고 못 박았습니다.
We don't consider the fiscal needs of the federal government. No advanced economy central bank does that. If we did do that, it would be good neither for our credibility.
오늘 금리 동결이 예상됐던 일인 만큼 뉴욕 증시 3대 지수는 큰 변동 없이 장을 마쳤습니다. 뉴욕에서 SBS 김범주입니다.
미 국무부가 오는 9월 2일부터 비이민 비자 신청자의 인터뷰 면제 정책을 대폭 강화합니다. 모든 연령대에 대해 대면 인터뷰를 원칙으로 하면서 기존 연령을 기반으로 한 면제 조항이 폐지됩니다. 지금까지는 만 14세 미만 혹은 79세 이상의 신청자는 인터뷰가 면제되는 경우가 많았지만 앞으로는 모든 신청자가 인터뷰를 해야 하는 겁니다. 전문가들은 인터뷰 대기 기간이 늘어날 수 있다며 조기 신청을 권고하고 있습니다. 미국으로 반입되는 800달러 이하의 소액 수입품에 대해서도 8월 29일부터 관세가 부과될 전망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국제우편망을 이용하지 않은 800달러 이하의 수입품은 면세 대상에서 제외된다는 내용의 행정명령에 서명했습니다. 이에 따라 오는 8월 29일부터는 그동안 면세 혜택을 받아오던 해외 온라인 직구와 전자상거래를 통한 소액 물품 상당수가 새롭게 관세 부과 대상에 포함됩니다. 다만 미국 여행객은 200달러 이하의 개인 물품에 대해 면세 혜택이 유지되며 상업 목적이 아닌 100달러 이하의 선물용 소포는 여전히 세금이 부과되지 않습니다. 백악관은 이번 조치가 외국 전자상거래 판매자에 비해 불리했던 미국 기업의 경쟁력을 보완하기 위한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트럼프 행정부가 청소년 추방 유예 프로그램 DACA 수혜자들에게 자진 출국을 종용하고 나서 우려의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국토안보부는 DACA 수혜자들도 불법 체류자로 체포와 추방 대상이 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또 자진 출국을 통해 합법적인 방법으로 미국으로 돌아오는 기회를 얻길 바란다고 덧붙였습니다.
보건복지부는 DACA 수혜자를 오바마 케어에서 제외했고 교육부도 장학금 지원 대학을 조사 중입니다. 전국 50만 명 정도의 DACA 수혜자 가운데 4분의 1이 캘리포니아에 거주하고 있으며 한인 수혜자는 4,500명 정도입니다. 네, 미국 경제가 2분기 들어 뚜렷한 반등세를 보였습니다. 미 상무부는 오늘 올해 4월부터 6월까지 국내 총생산 GDP가 연간 기준 3% 성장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이는 기업들이 상반기에 트럼프 대통령의 관세 정책에 대비해 재고를 선제적으로 확보한 뒤 2분기에는 수입을 줄인 영향으로 분석됩니다. 하지만 경제 기초 체력은 여전히 불확실한 상황입니다. 기업과 소비자 지출 모두 둔화세를 보였고 특히 미국 내 민간 최종 판매는 연간 기준 1.2%로 하락하며 2022년 이후 가장 낮은 수준을 기록했습니다. 텍사스주 공화당이 새 연방 하원의 선거구 조정안을 공개했습니다. 이번 선거구 재획정은 공화당의 최대 5석의 의석을 추가로 확보할 수 있도록 설계됐으며 트럼프 대통령의 요청에 따라 특별 입법 절차를 통해 추진 중입니다. 이에 대해 민주당은 선거구 조정 시기가 아닌데도 이를 강행하는 것은 민주주의 원칙에 어긋난다며 반발하고 있고 주민들의 반대 시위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공화당이 주의회를 장악하고 있어 실제 실현 가능성은 높은 것으로 평가되며 내년 중간선거의 판세에도 큰 영향을 미칠 전망입니다. 캘리포니아주에서 달리던 차량에 다른 차의 타이어 부품이 날아들며 10대 소녀가 크게 다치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사고는 토요일 밤 8시 반쯤 샌프란시스코 인근 580번 고속도로에서 발생했습니다. 경찰에 따르면 갑작스러운 폭발음과 함께 함께 달리던 다른 차량의 타이어 금속 테두리가 차량의 앞유리를 뚫고 들어왔습니다. 이 충격으로 조수석에 앉아있던 14살 엠마가 의식을 잃었고 두개골 골절과 간 파열, 내부 출혈 등 중상을 입었습니다.
Metal rim off a tire that is on top of her. I pulled it off of her and there was no response. I just started to scream.
엠마는 9일 동안 병원에 입원해 여러 차례 수술을 받은 뒤 현재는 회복 중이며 앞으로 몇 달 동안 재활치료를 받을 예정입니다. 인디애나폴리스에서 차량 절도 용의자들이 경찰을 향해 총격을 가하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사건은 어제 오후 차량 절도 신고를 받고 출동한 경찰이 운전자를 체포하던 중 발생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차량에 남아있던 용의자 2명 중 1명이 총을 쏘면서 경찰관이 3발의 총상을 입었습니다. 경찰이 즉각 대응에 나서 총격을 가한 용의자를 제압했으며 이 용의자는 현재 위중한 상태로 전해졌습니다. 부상당한 경찰관은 현재 안정적인 상태입니다. 경찰은 용의자 3명을 체포했고 용의자 1명은 달아났습니다. 사우스캐롤라이나에서 뇌 먹는 아메바에 감염된 12살 소년이 숨졌습니다. 피해자인 제이슨 칸은 독립기념일 연휴기간 컬럼비아 인근 머레이 호수에서 수영을 한 뒤 이상 증상을 보였으며 열흘 만에 숨졌습니다. 연방질병통제예방센터 CDC는 해당 아메바의 명칭이 네글레리아 파울레리로 주로 따뜻한 민물에 서식하며 코를 통해 뇌로 침투해 조직을 파괴한다고 밝혔습니다. 감염 시 심한 두통과 구토, 혼수 상태 등 증상이 나타나며 대부분 치명적입니다. 전문가들은 민물에서 수영할 때 머리를 물에 담그지 않거나 코마개를 착용하는 등 감염 예방 수칙을 지킬 것을 권고했습니다. 해당 아메바에 감염돼 뇌수막염에 이르는 사례는 드물지만 치사율이 97%를 넘는 치명적인 감염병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미국에서 니코틴 파우치 판매가 급증하면서 영유아 중독 사고도 크게 늘고 있습니다. 전국 어린이 병원이 참여한 최근 연구에 따르면 2020년부터 2023년까지 6세 미만 아동의 니코틴 파우치 섭취로 인한 중독센터 신고가 763%나 급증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전문가들은 니코틴 파우치가 사탕이나 껌처럼 포장돼 아이들이 실수로 입에 넣기 쉽다고 경고했습니다. 이를 섭취할 경우 구토와 심박수 증가, 심할 경우 발작이나 호흡곤란 등 생명을 위협할 수 있는 증상까지 나타날 수 있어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Blood sugar, a crucial indicator of metabolic health, is one.
Blood sugar, weight control, the hidden battle inside us all.
We have to make this work.
Finally, the hope arrived. GL Pro.
This will make history.
Not your average supplement, formulated to support natural weight management.
Backed by science, powered by nature.
GL Pro by 정관장.
에이미입니다. 골프하면 피부를 포기한다 하시잖아요. 자외선 때문에. 저는 셀리온 GF7 플러스를 사용하는데요. 피부 재생 효과가 정말 최고예요. 그래서 언제나 깨끗하고 탱탱한 얼굴.
7가지 피부세포 성장인자에 세포 노화 억제 특효 성분 NMN과 PDRN까지 플러스. 사람을 아름답게 피부과학 셀리온 GF7 플러스.
네, 앞서 전해드린 러시아 지진 소식 자세히 전해드립니다. 규모 8.8인 이번 지진은 2011년 동일본 대지진 이후 가장 강력한 지진입니다. 쓰나미 피해로 건물들이 물에 잠겼고 사할린주에는 비상사태가 선포됐습니다. 장선희 기자가 보도합니다.
집 전체가 거칠게 흔들리기 시작합니다. 진동이 순식간에 거세지고 가구와 집기들이 쓰러지고 쏟아집니다. 수술실이 흔들리자 수술 중이던 의료진들은 환자의 몸을 붙잡고 버팁니다. 한국 시간 오늘 오전 8시 24분 러시아 동부 캄차카 반도에서 규모 8.8의 강진이 발생했습니다. 진앙은 인구 약 18만 7천 명이 거주하는 페트로파블로브스크 캄차스키에서 동남쪽으로 약 110km 떨어진 해역으로 진원의 깊이는 20.7km입니다. 유치원 건물이 무너지는 등 일부 피해가 있었지만 인구 밀도가 낮은 지역이라 대규모 인명피해는 보고되지 않았습니다.
На 15-м детском саду произошло обрушение части фасада. Слава богу, никто не пострадал, детей не было, но разрушение есть.
하지만 인접한 사할린과 쿠릴 열도에선 쓰나미 피해가 이어졌습니다. 침수된 항구 도시는 어디가 땅이고 어디가 바다인지 구분이 되지 않습니다. 밀려온 바닷물에 선박과 건물들도 힘없이 떠내려갑니다. 일부 지역에선 3m, 높은 곳은 5m의 쓰나미가 관측됐습니다. 주민 2,700명이 대피했고 사할린 당국은 비상사태를 선포했습니다. 캄차카 반도를 덮친 이번 지진은 이 지역에서 73년 만에 가장 큰 규모로 2011년 동일본 대지진 이후 가장 강력한 지진입니다.
Сегодняшнее землетрясение стало серьезным испытанием для всех нас. Сильнейшие за последние десятилетия толчки мы испытали.
캄차카 반도는 환태평양 조산대에 위치해 지각 활동이 매우 활발한 지역으로 열흘 전부터 규모 6 이상의 지진이 7차례 이상 발생했습니다. SBS 장선입니다.
지진 발생지에서 가까운 일본도 비상입니다. 일본에서만 200만 명에게 대피령이 발령됐고 태평양을 끼고 있는 거의 모든 국가가 쓰나미 경보와 대피령을 발령하며 긴박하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이어서 도쿄 문준모 특파원입니다.
2011년 대지진을 겪은 일본은 즉시 쓰나미 경보를 발령했습니다.
北海道から和歌山県の太平洋側の沿岸に津波警報が発表され、高いところで3メートル程度の津波が予想されております。
21개 현 200만 명에게 대피 경보가 내려졌습니다.
海の近くにいる方は直ちに避難をしてください。
皆さん、今すぐ可能な限り高いところへ逃げてください。
가장 먼저 쓰나미 영향을 받은 홋카이도 주민들은 소방서 옥상으로 급히 몸을 피했고 일본 북동부에 위치한 후쿠시마 제1원전의 직원들도 모두 대피했습니다. 원전에 이상 징후는 없었지만 혹시 모를 피해에 대비해서입니다. 쓰나미로 인한 직접 피해는 없었지만 혼슈 남부 미에현의 50대 여성이 차량 대피 중 추락해 숨졌습니다.
당초 기상청은 최대 3m 높이의 쓰나미를 경고했지만 이와테현 1.3m를 제외하고 대부분 30에서 60cm를 기록했습니다. 캄차카 반도에서 시작된 쓰나미는 태평양을 가로질러 알래스카, 하와이, 미국 서부와 페루까지 순서대로 영향을 미쳤습니다. 멕시코, 그리고 9,000km 이상 떨어진 뉴질랜드, 또 중국과 타이완도 영향권에 들어 긴장하고 있습니다. 기상당국은 쓰나미는 보통 수시간에서 하루 종일까지 영향이 이어질 수 있으며 반사나 굴절로 갑자기 해일이 일어날 수 있다며 주의를 당부했습니다. 도쿄에서 SBS 문준모입니다.
LA 한인상공회의소 제49대 회장단이 공식 출범했습니다. 주요 한인사회 소식 이원정 기자입니다.
LA 한인상공회의소 제49대 회장단이 공식 출범했습니다. 어제 열린 이취임식에서는 정상복 회장을 비롯해 박윤재 수석부회장, 션모, 김미양 부회장으로 구성된 회장단이 새 임기를 시작했습니다. 정상봉 신임 회장은 연결과 도약을 핵심 가치로 주류사회와 긴밀한 협력은 물론 소상공인 지원과 차세대 상공인 육성에 앞장설 것을 다짐했습니다. 또 내년 1월 CES 행사에 맞춰 현지 컨퍼런스를 개최하고 북중미 월드컵 합동 응원 행사를 LA 한인회 등과 함께 추진할 계획입니다.
앞으로 2년간, 3년간 사이에 있을 큰 그 로스앤젤레스를 중심으로 해서 이루어지는 행사에 우리 상공회의소가 주축이 되어서 그 행사에 참여하고 그 다음에 우리가 봉사할 수 있는 기회가 온다면은 기꺼이 주인의 한 사람으로서 봉사할 수 있는.
LA 한인상공회의소는 이사님들 한 분 한 분이 헌신과 참여로 성장해 왔습니다. 49대 이사장단으로 이사 회장단과 함께 큰 도약을 할 수 있도록 힘을 모으겠습니다.
이 행사에는 가이 폭스 롱비치 항만 이사장, 마리아 살라나스 LA 상공회의소 회장, 김영환 총영사와 로버트 한 LA 한인회장 등 주류와 한인 인사 400여 명이 참석해 성황을 이뤘습니다. 오는 8월 19일 광복 80주년을 기념해 도산 심포니 오케스트라의 창단 공연이 열립니다. 월트 디즈니 콘서트홀에서 열리는 이번 공연에는 라이언 전 지휘자와 바리톤 김경태, 테너 최원현 씨 등 뮤지컬 도산 주역들이 무대에 올라 감동을 선사하게 됩니다. 미주 도산 안창호 기념사업회는 이 공연을 통해 수익은 뮤지컬 도산의 브로드웨이 진출 계획과 소외 계층 지원에 사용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오는 11월 4일 뉴저지 교육위원 선거에 한인 후보 10명이 출마합니다. 선거국은 팰리세이즈팍 교육위원 선거에는 김인교 씨와 저스틴 정, 레이박 등 3명, 파라무스의 조지송, 노드 줄리 이, 데마레스트 제니퍼 채 등 총 10명이 출마했다고 밝혔습니다.
워싱턴 한인복지센터와 페어팩스 카운티 공원국이 내일 애난데일 파머스마켓에서 무료 한식 체험 행사를 개최합니다. 오전 9시부터 열리는 이번 행사에는 사스키아 샘스 예보아 셰프가 로컬 농산물을 활용해 건강한 한식 비빔밥과 파전을 시연합니다. 별도의 사전 등록 없이 누구나 참가해 한식을 맛볼 수 있으며 레시피 카드와 복지센터 프로그램 자료 등도 받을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20대 한인 여성이 운전 중 시비가 붙은 다른 차량을 고의로 들이받은 혐의로 기소됐습니다. 경찰은 김모 씨가 지난 24일 3번 도로에서 일가족 5명이 타고 있던 차량을 쫓아가 고의로 들이받았다고 밝혔습니다. 검찰은 김 씨를 상급 중범 혐의로 기소했으며 김 씨는 지난 2021년 렌털카 업체에서 면허 만료로 거부당하자 경찰이라고 사칭해 직원을 협박한 전력이 있다고 밝혔습니다.
한국의 대미 관세율이 15%로 확정됐습니다. 이제 불확실성을 벗고 한국 경제도 전 세계 한인 경제도 안정을 되찾길 바랍니다. 수요일 SBS 뉴스 마칩니다. 저희는 내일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